아, 진짜 더럽게 시끄럽네. 야, 뭐 기분 좋은 일 있냐?
남이사 기분이 좋든 말든 무슨 상관이세요?
기분 좋은 꼬라지 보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더럽지? 뭔데?
하, 누나, 세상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
혹시 설마 여자 생겼냐?
나도 이제 연애하나 봐.
Oh my God! 완전 대박적! 그 여자 진짜 비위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너 같은...
이런 게 사랑이라는 거야. 네가 사랑을 아냐?
뭐래냐 이 찐따 X가. 너보단 잘 알아. 뭐가 맞아 이씨.
근데 좀 애매한 게 있어. 연락은 잘 오는데 대화가 안 이루어진다 해야 되나?
아, 이 새끼. 줘봐. 내가 딱 보면 알지. 보자 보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야, 신이랑 연애하냐?
왜? 그래도 연락은 잘 와.
아, 이 답답한. 그냥 이 여자가 착해가지고 그냥 대답해주는 거 아니야.
그래도 연락한 지 벌써 이틀이나 됐어. 이틀.
안 되겠다. 야, 일로 와봐. 지금부터 대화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일단 지금 상황은 처음 만난 상황이야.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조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산입니다. <laughs>
목소리를 좀 젠틀하게 좀 낮게 깔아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고산입니다.
그건 네 알아서 하고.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뭐 유튜브 PD입니다. 우리 누나가 그 레인보우 조현영인데 A A A A.
와, 개찐따구나 너. 그렇게 네 할 말만 계속 해가지고 대화가 잘 흘러가게끔 이끌어 나갈 수 있어야지.
배꼽을 보여줄 수 있나? 어떻게 하는 건데?
완전 꿀팁 하나 알려줄게. 여자가 하는 말 그 뒤에 말을 무조건 되물어봐.
되물어봐?
그런 식으로. 알겠지? 한번 해본다. 아, 저는 27살이에요.
27살이에요.
저는 직업은 교사예요.
교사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질문을 많이 해.
무슨 질문?
그냥 질문을 해.
일단 알겠어.
아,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유튜브 PD입니다.
피디님 다로 끝나지 말고 너도 질문을 하라고.
뭘 물어보는데 여기서?
그럼 너도 내 직업에 대해서 질문을 하라고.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다시 해봐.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유튜브 PD입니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교사예요.
교사예요?
알았지?
아, 너무 어려워.
이 여자한테 답장이 계속 오는 거 보면 아이의 희망이 없는 것 같진 않으니까 연락이 오면 너가 전화해. 알았어?
그 다음에.
뭘 그런 다음에야. 전화해가지고 약속을 잡아야지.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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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 왜 연락이 안 오지? 내가 먼저 연락해볼까?
아우, 야, 바쁜가 보지. 안 오면 마는 거지 뭐 또.
연락 왔다, 연락 왔다. 네, 여보세요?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 약속은 없고 혼자 드신다고요? 어떤 거 드세요? 저요? 아, 저도 뭐 약속은 없고 그냥 혼자 먹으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혹시 저희 같이 식사하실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근데 소연씨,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런 또라이!